수리 복원 기술을 지역사회를 위해 환원을 해드리자, 그렇게 진행을 해서 요, 요 보이는 수리 복원실이란 공간을 마련을 했고요. 빌딩 미술관이고 간송이 운영을 맡아서
공주에 있는 땅 만마지기를 팔아가지고 일본에 가서 이 스물두 점 중에 스무 점을 사오게 됩니다. 그 당시에 전세기를 띄워서 사옵니다. 그런 내용들이 여기에 다 적혀 있고.
김홍도의 백매 작품을 보면서 김홍도가 다른 때에도 뛰어난 화가였다는 것. 훈민정음 해례본 같은 경우에는 워낙 문화적인 가치가 높은 유물이기 때문에 별도의 공간을 마련했고, 온도라든지 습도라든지 특히 조명에 가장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작품 훼손을 방지하기 위해서 전시할 수 있는 최대 기간이 백 일입니다. 산수화를 비롯해서 그 당시의 풍속화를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조선 왕실의 글씨, 뭐 흥선대원군 정조의 글씨를 비롯해서 고려청자에서부터 조선 백자까지 다 보실 수 있습니다.